안 움직이니 왜? 저는 이제 또 이런 라이더 차량을 좋아하거든요. 말하면서 하니까 너무 안 된 것 같았네요. 그 테드님이 옛날에 테드님이 알려줬어요. 라이딩 이렇게 하는 거구나. 근데 저는 약간은 초보예요. <laughs> 저는 약간 초보예요. 그래서 지금도 못하는 그런 것 같아요. 못하는 그 인내심? 그런 거가, 인내심이나 그런 게 전 느껴진 것 같아요. 테드님이랑 파파동님이 이렇게 하라고 했구나, 이렇게 하라고 했구나 그랬어요. 막 이렇게 떼고 여긴 손 떼고 이렇게 붙이고 떼고 이런 반복식으로 하래요, 테드님이. 테디님이 그 테드 아니에요. 테디예요. 테디님이
야, 쉬마려운가 봐요.
많이 쓴 차량이 이거라고 했어요.
엄마랑 콩콩이하고
여기 무조건 돌아야 된다. 그런 식으로 되는데 이제 저 여기는
화장실 도착. 어떤 친구가 있을까? 문을
저를 밀지 말고
똑똑 똑똑 똑똑똑. 안녕? 우와, 안녕. 나는 화장실 친구 랄라야. 반가워.
두 바퀴 착지.
나는 내가 좋아요. 거울 속에 네가 활짝 웃어요. 내가 웃으니까 따라 웃어요. 내가
오, 죽었다.
내가 거기도 메롱.
이런 식으로 저는 이렇게
내가 얼굴을 빼꼼 하면
링크를 이렇게 하는데, 제가 옛날에 이제 라이더 또 하면서 조금 이 라이더 처음에 해보고 사기다.
거기도 빼꼼. 엉덩이를 쭉 거울 속 고기가 정말 포도송이가 포도와 따서
이것도 버그팠는데 링크 할 거예요. 링크 안 하면 제가 또 동영상 찍는 사람이 아니죠. 아이, 그렇구나. 그런 의미로 제가 한번 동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 그냥 냅두면, 오, 살았다. 그냥 냅두면 돼요. 냅두면 또 이제 뭐지?
냅두면 이제 또 제가 잘하잖아요. 그죠? 겁나래. 양파래. 와, 진짜. 허! 기합 안 지르거든요, 저는. 이럴 때만 기합을 지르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초보인데 제가 개 못해요. 개 못해요. 무게 공략도 이제 이렇게 알구나. 그런 무한의 계단 공략법이 조금 이상하다. 아까 무한의 계단 찍었던 사람이에요. 무한의 계단 버그판 링크도 아까 링크 공유할 건데 했어요, 이미. 저는 이미 버그판 링크를 했기 때문에 또 제가 버그판 링크 또 잘하지 않겠습니까? 아, 또 이 꼬물꼬물 구간 제가 못하잖아요? 아, 1단계야 그거 도둑? 도둑 1단계지 도둑. 어?
아니, 5단계.
몇 단계? 여기서는 꿀팁이 있어요. 딱 이때 훅 가서 멈춘 다음에 빨리 가야 돼요. 그리고 두 바퀴 착지까지. 잘하면 저 구간 깰 수 있어요. 여기는 최대한 앞으로 갔다가 이렇게 하면 죽어요. 저도 이 구간 처음이기 때문에 좀 고난이도 구간?
조금 많은 그 고난이도 그런 거 아닐까, 제가 편집을 하려고 그런 게 아닐까. 저한테 전 구독자 500명이니까, 아니 500명이래. 5만 명이니까 약간 이제 하면 이제 어떨까? 저 아까 여기 고난이도 구간이라 했죠. 고난이도 구간을 깨는 선수. 그 이상하겠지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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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아까 잠깐만. 오, 오, 오. 버그방 75. 핸드폰 배터리 75% 꺼질 확률 많죠. 오늘 밥은 뭐냐고요? 오늘 아침밥 라면이요. 또 좀 넘어가주면서 빨리 빨리 10단계가 너무 10단계인데 너무 빨라?
딴 게 있어. 어.
10단계인데? 11단계에서 그 비밀 요원 하는데
아니야.
15단계야? 15단계야? 난 버그판에서 11단계에서 난 진짜 판에서 비밀 요원 얻었는데 11단계에서 얻었는데.
어우, 겨우다.
형아도 11단계에서 비밀 요원 얻었지?
어. 식당
10단계 클리어 보상. 야! 보너스 했는데 와. 짜짜짜.
어.
형아, 처음 했는데 벌써 태권소녀 얻었네? 형아, 바니걸은 아직 못 얻었지?
어. 응.
바니걸이랑 꼬마, 아기도 얻었는데 나는.
깝이야! 656점 갔는데,
656?
응.
쟤 3번 이겼어? 쟤?
쟤 보나마나 발린다.
쟤 3번 이겼어, 형아야? 형아 상대팀?
어, 아니, 5번. 어, 뭐야.
저런 이상하게 죽는 거 싫어하냐?
뭐야, 저게?
쟤 몇 점에서 죽음, 형아 상대?
17점.
쟤 재도전했지?
응. 뭐야, 아까 실수했나, 쟤? 꽤 한 애 같은데.
잘하는데? 잘하는데? 형아의 한 끗 차이로 형아가 이겼다고.
아니야. 50점 차이 났어. 52점. 정확하게.
형아 계산 잘하네. 쟤 왜 이렇게 못함? 형아 계속 이긴 거 아님?
어휴.
형아 계속 이긴.
쟤 멘탈 나가서 나갔다.
멘탈 끊어. 멘탈이 뭐야? 멘탈이 뭐야? 멘탈 나가면 어떻게 돼, 형아야?
붕괴돼, 멘탈이. 어.
아, 실력이 줄어들어?
어.
그래서 왕따 돼?
왜 57번 이겼어?
형아가? 벌써?
아니, 얘. 내 상대. 이렇게 빨라, 쟤. 핵 아니야?
쟤 미치듯이 하는 거야. 미치듯이 손으로 계속 누르는 거야. 저러면 저렇게 형아한테만 저렇게 빨라 보여.
해, 안녕.
<laughs> 형아는 몇 번 이겼어? 형아는 몇 번 이겼어, 지금 현재?
한 번. 아, 세 번, 세 번, 세 번. 세 번 이겼어. 그런데 내가 지금 50번,
헐. 아까 형아 상대팀 멘탈 붕괴된 각인데.
내가 지금 50번 이긴 애를 상대하고 있어. 뭐야, 내가 이겼잖아. 됐다.
저 400에서 죽었고 형아는 300에서 이겼어?
어. 나 400 넘게 갔어.
쟤 왜 또
근데 쟤는 300에서 죽었어.
재대결함? 만약에 형아가 챔피언이랑 뜨면?
아하, 안 돼.
형아가 만약에 챔피언이랑 뜨면?
안 됩니다.
챔피언? 만약에 형아 상대가 만약에 한 9,000번 넘게 이기면?
헐. 근데 그래도 발릴 수 있어.
챔피언이야?
아씨. 어.
챔피언이야? 어.
200번 이겼어.
쟤 뭐임? 쟤 왜 이렇게 느림? 쟤 느려! <laughs> 쟤 200번 이겼다면서 왜 이렇게 느려? 쟤도 멘탈 붕괴된 각인데 인정? 200번이면 챔피언이야?
응.
200번이면?
챔피언은 아니고 골드야.
골드래. 푹 골드래 푹.